도와주고 세상 사람들을 이롭게 해주겠다. 맞아, 맞아요. 이거 한 사람이 누구죠? 내가 아니야. 나는 세계를 통일하겠다는 거지. 물론 이것도 세종대왕이 한 거야. 세종대왕의 이 세종대왕이 이거 만들 때 훈민정음할 때 한 말이야. 맞아, 맞아. 훈민정음 정신이야 이게. 훈민정음의 정신이 우국이세라. 세종대왕이 직접 쓴 말이야. 아시겠죠? 어, 나라를 도왔고 백성에게 이로움이 됐지. 왜 그 글자를 못 만드냐 이 멍청한 놈들아. 너희는 한문만 하냐? 종들이 언제 한문 배우냐? 빨리 쉬운 글자 좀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 좀 글 좀 쓰게 해줘라. 이게 세종대왕의 생각이야. 알겠죠? 그때 양반들이 반대해 안 해? 어, 상감마마 저거 저 어리석은 것들한테 글자를 가르쳐 줬다가는 쟤들끼리 서로 연락망이 구축돼 가지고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면은 조정이 흔들립니다. 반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쟤들한테는 언어를 주면 안 됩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서당에는 쌍놈이 와서 공부를 못하게 돼 있었으니까 양반 자제만 들어가지 어디 머슴이 가서 서당에 기웃거렸다가 맞아 죽으니까 그때는 공부를 제한했다. 알겠죠? 어, 그러니까 양반들만 공부해가 양반들만 공부를 해야 이게 통제가 된다는 거야. 그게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를 통제하는 비밀이야. 아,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거기에 부딪혔어. 상감마마, 이 민, 백성들이 반란이 일어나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민정책을 써야 됩니다. 어리석은 백성들을 어리석게 하는 것이 나라에 도움이 됩니다. 안 된다. <laughs> 절대 그 나라에 도움이 안 된다. 우국이 아니다. 알겠죠? 그래서 세종대왕의 이 우국 이세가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알겠죠? 어, 나라를 도와야 그것이 백성을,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그러려면 그게 뭐냐? 백성들을 이롭게 하는 게 나라에 도움이 된다. 이 말이야. 백성을 이롭게 하는 것이 나라에 도움이 되지. 백성을 멍텅구리 만들어 놓고 나라에 도움이 된다. 지금이 마치 세종이 요 말을 할 때와 지금이 비슷한 시기야. 국민들을 몸 병신처럼 못 알아듣게 해놓고 계속 방송에서 여야 후보만 보여줘. 이러면 어떤 결과가 와? 저 사람 둘만 대통령 나왔구나. 나머지 사람들은 장난하고 있네.
요렇게 보는 거야. 도 아니면 뭐야? 요지, 요, 요러고 있어. 이거를 강조하니까 국민들이 체면이 걸려버려. 그래, 여기서 여러분이 깨어나면은 살고, 여기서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은 또 오 년이 낭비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나중에 내가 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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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